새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신학 산책에서는 우리가 왜 성찬을 지켜야 하는가, 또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유익을 받을 수 있는가, 또 어떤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해야 하는가 하는 주제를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해야 하는가, 왜 이 예식을 시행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가장 분명하면서 또 가장 심플한 답은 우리 주님께서 이것을 지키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어, 성찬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말씀을 제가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교회를 향하여 너희가 이것을 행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 맡기신 예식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을 향하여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말씀하신 세례이고요. 다른 하나는 우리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즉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바로 전날 제자들에게 제정해 주시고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말씀하셨던 성찬입니다. 어, 그래서 개혁주의 교회는 주님께서 직접 제정해 주셨던 이 두 가지 예식만을 성례, 거룩한 예식으로 인정하고 지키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이 두 가지 중에서 세례는 저와 여러분이 평생 딱 한 번만 받습니다. 그렇지만 성찬은 아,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아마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라면 아마 평생 한 백 번 이상 정도의 횟수로 성찬에 참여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자주 그리고 정기적으로 참여하는 이 성찬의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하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성찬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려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도와주시는 은혜의 수단, 그것이 성찬입니다. 어, 어떤 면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려하신 것인가? 어, 여러분, 우리는 살과 피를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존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무엇인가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어, 경험하고 확인할 때 그 의미를 더 분명하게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어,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그분의 피, 그리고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내어주셨던 그분의 살을 어, 상징하는 포도주와 떡, 이 성찬의 제도를 저희에게 마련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직접 시각적으로 또 오감으로 우리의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맛볼 수 있도록 주님을 기억할 수 있는 이러한 현실적인 교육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성찬을 가리켜서 visible word, 예, 눈으로 볼 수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물론 우리가 어, 설교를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귀로 듣는, 예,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말씀을 경험하지만, 그러나 어, 눈에 보이는 말씀, 성찬에 참여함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과의 깊은 연합을 훨씬 더 실감나게 구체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어, 귀한 은혜의 수단을 우리 교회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이죠. 어, 그렇다면 이 성찬, 이 귀한 은혜의 수단은 어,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 유익을 줄 수 있을까요? 어, 왜 이 성찬이 우리에게 유익한 효과적인 구원의 수단이 되는지 그 문제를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주제에 관해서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아주 잘 설명해 놓았기 때문에 제가 그중 한 부분을 인용해 보고자 합니다. 소요리 문답 구십일 번 질문인데요. 성례를 시행하는 것이 어떻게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되나요? 거기에 대한 답은 이렇습니다. 성례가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되는 것은 성례 자체 안에 있는 어떠한 덕 때문이 아니고 성례를 집례하는 어떤 사람의 덕 때문도 아니며 오직 그리스도의 축복 때문이며 믿음으로 성례를 받는 사람 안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예, 여기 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어, 세분화해서 한번 설명해 보죠. 어, 우리에게는 참 미신적인 성향이 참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떠한 종교 예식을 행한다라고 하면 그것을 어, 미신적인 의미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그것을 행하는 것 자체로, 예, 마치 무당이 어떠한 굿을 행하면 그 굿을 통해서 어, 어떠한 효과가 일어나는 것처럼 그 예식을 행하는 것 자체에 신비적인 결과가 있어서 우리에게 유익함을 제공해 주는 것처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아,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러한 미신적인 관계나 기계적인 관계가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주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 인격적인 관계를 생각하지 않고 어, 모든 종교 예식, 특별히 성찬조차도 어, 미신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마치 성찬을 행하는 것 그 자체 때문에, 혹은 어, 우리가 마시는 포도주 자체에 어떠한 신비적인 어, 힘이 있거나 우리가 먹는 떡, 빵, 거기에 어떤 마법적인 힘이 있어서 그것을 먹고 마시면 우리에게 어떠한 신비한 힘이 생기는 것처럼 그와 같이 좀 미신적인 의미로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포도주 역시 포도주일 뿐이고 아, 떡 역시 떡일 뿐입니다. 아, 그것 자체가 어떻게 신비한 아, 물질로 변화돼서 아, 어떤 신비한 효과를 내, 이끌어내는 것은 아니죠. 또 두 번째로 생각하고 싶은 것은요, 어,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유익을 얻는 것은 그 성찬을 집례하는 어떤 사람의 거룩함이나 덕 때문도 아니다. 예, 소요리 문답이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죠. 자, 이 말은 예, 성찬을 집례하는 경우, 예, 우리 교회에서는 주로 제가 성찬을 집례하고 있는데요. 성찬을 인도하는 목사의 경건함이나 목사의 어떤 거룩함이나 목사의 덕에 의해서 성찬의 유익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물론 이 말은 성찬을 집례하는 목사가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집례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은 분명히 아니겠죠. 저는 성찬을 준비하면서 제가 말씀을 준비할 때와, 때와 똑같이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서 이 시간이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제가 성찬을 잘 준비했다고 할지라도 어, 제가 잘 준비해서 여러분이 성찬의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반대로 제가 좀 준비에 소홀해서 잘못 인도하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또한 성찬의 유익을 누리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성찬을 집례하는 자의 능력이나 덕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어, 그렇다면 무엇이 성찬을 유익하게 만드는가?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의 축복의 말씀 때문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할 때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셨던 우리 주님의 성찬을 제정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가 성찬을 행할 때 함께 역사하기 때문에 그 말씀의 능력으로 성찬의 유익이 우리 가운데 생기는 것이죠.
아, 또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성령님께서 그 성찬에 참여하는 각 사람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시기 때문에 아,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성찬을 받고 마실 때 아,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아, 예수 그리스도께로 더 가까이 연합시켜 주시고 더 가까이 이끌어 주시는 그러한 유익함이 나타납니다. 아, 그리고 이를 누리기 위해서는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의 믿음이 필요하죠. 자, 그리스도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성찬을 유익하게 만드는 수단이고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할 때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새로운 힘을 얻고 새로운 은혜를 얻고 주님과 더 깊이 연합하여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아무리 여러 차례 성찬에 참여한다고 할지라도, 혹은 아무리 훌륭한 어떤 목사님이 성찬을 집례한다고 할지라도 이 성찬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에 대한 인격적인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 어떤 성찬도 유익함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믿음이 있는 성도에게는 그 믿음으로 이 성찬에 참여하였을 때 성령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를 생각해 보죠. 그렇다면 예, 결과적으로 이 성찬을 유익하게 만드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즉 참여하는 사람의 믿음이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성찬에 참여해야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가르침을 저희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구십칠 번 질문인데요. 주님의 성찬을 합당하게 받기 위해 요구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여기에 대한 답변은 이렇습니다. 주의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기 원하는 자들은 주님의 몸을 분별하는 지식이 있는지, 주님을 양식으로 삼는 믿음이 있는지, 그리고 회개와 사랑과 새로운 순종이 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합당한 마음으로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은 오히려 자신에게 임하는 심판을 먹고 마시게 될 것입니다. 아, 여러분, 성찬은 아무렇게나 참여해서는 안 됩니다. 어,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기 때문에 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회개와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무엇보다 절실히 요구됩니다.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지 못한다거나 어, 혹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아직 고백하고 있지 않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 성찬에 아무리 열심히 참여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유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있을 때 유익함이 생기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어, 공개적으로 드러난 죄를 범하고 있거나 혹은 어떠한 죄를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완고하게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러한 상태에서 이 성찬에 참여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먼저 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을 먼저 돌아보는, 우리의 삶을 분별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올바른 성찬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 분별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은 어, 나의 죄악된 삶을 깨끗하게 청산하고 어, 주님께 헌신한 증거가 있을 때만 예, 그것이 하나의 조건이 되어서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는 아닙니다. 아, 현실적으로 본다면 아, 이러한 자격을 완벽하게 갖춘 상태로, 깨끗한 상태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거의 에, 없다. 한 사람도 없다고 말하는 것이 성경적으로 볼 때 옳은 평가이겠죠. 여러분, 성찬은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준비해 주신 은혜의 수단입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도움의 수단으로 주신 것이 성찬이죠. 내가 잘 살았기 때문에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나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고, 어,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께로부터 양식을 공급받고 은혜를 공급받아야만 나는 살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는 이러한 어, 믿음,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스도의 죄사함, 그리스도의 용서하심을 간절히 소망하는 그러한 갈망을 가지고 있을 때, 그러한 간절함이야말로 성찬에 참여하는 가장 좋은 자세이고 어, 태도일 것입니다. 마치 배가 고픈 상태에서 어, 우리가 식사의 자리에 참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러한 영적인 갈급함, 영적인 배고픔이야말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가장 올바른 믿음의 태도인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성찬에 나아갈 때 필요한 요소가 세 가지라고 저는 정리하고 싶습니다. 먼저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아, 죄인이라고 하는 아, 사실입니다. 아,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는 그러한 마음이 첫 번째 요소이고요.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나처럼 부족한 죄인을 우리 주님께서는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고 그분의 임재 가운데로 아, 그분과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그 복된 자리로 초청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두 번째로 필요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아, 그렇게 주님과 연합하여 다시 한번 예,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은혜로, 어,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 힘차게 나아가겠다는 소망의 마음으로 어, 여러분들께서 어, 성찬의 자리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러한 마음으로 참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성찬을 통하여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주 아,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고 아, 이번 주일에 성찬의 자리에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